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수석 전문가 이교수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종목이 뭐냐면 바로 이 태경케미칼이라는 기업이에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최근 들어서, 어, 최근 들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면 드라이아이스를 만드는 회사예요. 우리가 어, 드라이아이스, 뭐 단순히 여름이고 덥고 하니까 드라이아이스에 대한 매출이 늘어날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어, 실내 생활이 많아지고 그로 인해서 배송, 배달 수요가 늘어나고 있죠. 근데 폭염까지 오면서 날씨가 더워지기 때문에 이 드라이아이스에 대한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사실 드라이아이스만 만드는 회사는 아니에요. 이 태경케미칼이라는 기업이 일단 그 회사의 사업 구조를 보면 어떤 일을 하는지 좀 보면, 동사 같은 경우는 일단 드라이아이스가 작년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어, 시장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가 좀 넘어가는데, 아니죠, 아니죠. 제가 말을 잘못했는데, 이 회사, 회사 기준으로 매출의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게 이제 드라이아이스고, 매-, 그 드라이아이스보다 조금 더 매출 비중이 높은 게 뭐냐면, 어, 액체 탄산가스예요. 액체 탄산가스. 이 액체 탄산가스에 대해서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많이 주목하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 액체 탄산가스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탄산음료라든지 탄산수라든지 이런 음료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많이 더워서 먹게 되는 탄산음료에 대한 수혜도 가능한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더위로 인해서 드라이아이스 쪽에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드라이아이스뿐만 아니라 액체 탄산가스 관련돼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태경케미칼이라는 기업은 오래 보기는 좀 어려워요. 오래 볼 순 없습니다. 어, 제가 뭐 다른 종목 설명드릴 때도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이제 뭐 기업의 이슈, 뭐 예를 들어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끝이 없는 거예요. 내년에도 부각이 될 수 있고 삼 개월 후에도 부각이 될 수 있는데, 이 드라이아이스나 액체 탄산가스 같은 경우는 여름에 딱 부각이 되고 그 다음에는 부각이 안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간적으로 좀 짧게 잡고서 지금부터 한 달 정도, 한 달도 좀 긴 것 같아요. 한 이 주 정도 딱 보시고, 어, 접근을 해보면 좀 재밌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드라이아이스에 대해 조금만 더 말씀드려보자면, 어, 지금 뭐 그 마켓컬리라든지 어, 뭐 다른 기업들도 새벽 배송이라든지 신선 배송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예전에는 이 드라이아이스에 대한 수요가 뭐 베스킨라빈스라든지 뭐 아이스크림 같이 뭐 여러 가지 약간 제한적인 사용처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요즘에는 엄청 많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심지어 뭐 우유를 하나 배달하더라도 아이스, 드라이아이스 같이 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실제로 이 드라이아이스 같은 경우는 일회성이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죠? 음, 뭐 아이스크림 사 먹고 드라이아이스 있는데 그것도 재활용하진 않잖아요. 어, 다 날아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 이 드라이아이스에 대해서 국내 점유율이 굉장히 높은 태경케미칼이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드라이아이스가 어, 기업들이 뭐 마음, 마음만 먹으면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물질이 아니에요. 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석유화학 공정이라든지 대형 화학회사들에서 어, 만드는 공정에서 나오는 부산물을 가지고 이 드라이아이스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드라이아이스에 대한 업력이 좀 길게 이어지고 있는 태경케미칼이 이 드라이아이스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 어쨌든 이 태경케미칼은 드라이아이스를 만들 수 있는 기본적인 그동안의 사업망이 구, 구성되어 있으니까 다른 기업들이 뭐 어떻게 뭐 만든다라고 하더라도 태경케미칼보다는 어, 안정적인, 안정적으로 이제 드라이아이스를 생산하기는 어렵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드라이아이스 관련돼서 그리고 폭염과 그리고 코로나십구에 따른 콜드체인 쪽으로도 엮일 수 있는데 사실 그쪽으로는 별로 연결하고 싶진 않아요. 단기적으로 이 드라이아이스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액체 탄산가스에 대한 부분이 어, 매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뭐 굉장히 덥다라고 하잖아요. 이천십팔 년 이후 최대의 더위, 뭐 열돔 현상이 온다라고 하는데 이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시장에서 부각된다면 이 태경케미칼이라는 기업은 뭐 올해가 아니라, 아니더라도 올해 뭐 지금 주가 보면 좀 많이 올라왔다라고 판단이 돼서 따라 들어가기 좀 부담이 된다면 어디에다가 좀 메모라도 해 놓으시고 어, 내년이라도 어, 좀 이슈가 된다면 한번 매매를 해 보시면 어, 좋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좋은 기업이에요. 뭐, 뭐 뭐랄까요. 폭발적인 성장성은 아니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부각이 될 수 있고 안정적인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참고하세요.